지난 오월 지귀연 판사 룸살롱 접대 의혹을 더불어민주당에 처음 제보한 당사자입니다. 윤석열이 석방된 삼월 팔일 새벽 평소 알고 지내던 제보자로부터 지귀연의 룸살롱 접대 사진을 처음 제보받았을 당시에는 국회의장실 정무기획 비서관으로 근무하였습니다. 첫째, 제보자는 일 년에 한 번이 아니라 지난 수년간 본인이 직접 이십여 차례 룸살롱 접대를 했다고 말했습니다. 둘째, 대상 법관 지귀연이 비용을 지불한 것이 아니라 제보자가 비용을 지불했다고 말했습니다. 셋째, 일 차에서 식사와 술을 마시는 사이 수준을 넘어 회원제로 운영되는 수백만 원대의 비용이 드는 룸살롱 접대임을 분명히 말했습니다.
의원 경기도 안성 윤종군 의원입니다. 먼저 참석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경기도 광주의 안태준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전남 순천의 김문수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어, 지금 김병기 원내대표 정무실장 맡고 있는 정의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오늘 접, 룸살롱 접대 의혹을 가지고 있는 지귀연 판사의 교체와 공수처의 신속하고 강력한 수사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갖게 됐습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과 언론인 여러분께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어떤 범죄 혐의자가 큰일을 앞두고 육 년간 잘 쓰던 휴대폰을 교체했다면은, 그리고 또 관련된 의혹이 제기되었을 때 세 달밖에 안 쓴 휴대폰을 또 교체했다면 정상적인 행위일까요? 정상적인 수사기관이라고 한다면 범죄 혐의가 짙은 이런 행위에 대해서 강력한 수사를 하게 될 것입니다. 이 사람은 다름 아닌 지귀연 재판관 얘기입니다. 지귀연 판사는 윤석열 구속 취소를 청구하던 당일 육 년간 잘 쓰던 휴대폰을 교체했습니다. 그리고 유흥업소인 룸살롱 접대 의혹이 제기되자 이틀 만에 세 달밖에 안 쓴 휴대폰을 또다시 교체했습니다. 숨기려는 자가 범인일 것입니다. 은폐하려는 자가 범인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법원 윤리감찰관실은 봐주기로 일관했습니다. 지귀연 판사는 국민의 신뢰를 잃었습니다. 대법원의 국민 불신 또한 초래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최초로 지귀연 판사의 룸살롱 접대 의혹을 제보받은 당사자인 정의찬님의 진실을 밝히는 기자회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룸살롱 접대 의혹 지귀연 판사를 교체하고 공수처는 신속하고 강력한 수사로 진실을 밝혀주십시오. 내란 재판관 지귀연 판사의 내란 동조 행위에 분노를 금할 수 없습니다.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을 구속 취소한 당사자입니다.
윤석열을 단 한 차례도 출석시키지 않고 궐석 재판을 허용하고 위헌 법률 심판 제청 재판에는 출석시키며 재판 쇼핑을 돕고 있습니다. 단 한 차례의 공개 재판도 하지 않은 것과 더불어 지난 사월 십사일부터 구월 이십육일까지 주 일 회 총 십팔 차에 걸쳐 재판을 진행하고 있을 뿐입니다. 박근혜 국정농단 재판부가 주 삼 회 총 백오 차례 재판을 진행한 것과 비교한다면 재판 태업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이러한 지귀연 판사에 대한 대법원의 제식구 감싸기는 결국 내란 연장으로 귀결될 것입니다. 저는 지난 오월 지귀연 판사 룸살롱 접대 의혹을 더불어민주당에 처음 제보한 당사자입니다. 윤석열이 석방된 삼월 팔일 새벽 평소 알고 지내던 제보자로부터 지귀연의 룸살롱 접대 사진을 처음 제보받았을 당시에는 국회의장실 정무기획 비서관으로 근무하였습니다. 이후 제보자로부터 사건 전반에 대한 상황을 청취하고 해당 룸살롱을 현장 확인할 당시인 사월 이십구일에는 사인 신분이었습니다. 지난 유월 십오일부터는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정무실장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사건과 관련하여 지금까지 참고인 신분으로 두 차례 공수처 수사를 받았습니다. 대법원의 신속한 윤리감찰 결과 발표와 공수처의 적극적인 수사를 기대했습니다. 또한 저에게 사진을 보내온 제보자의 신원보호를 위해 그동안 침묵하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대법원 감사위원회는 현재까지 확인된 사실관계만으로는 직무관련성을 인정하기 어렵다는 시, 어렵다는 심의 결과를 발표하였습니다. 아울러 대법원 윤리감사관실은 대상 법관 지귀연은 법조 선배로서 법조인이 적은 지역에 홀로 내려와 일하는 후배들인 이들을 격려하며 밥을 사주며 친분을 가지게 돼 코로나 전까지 일 년에 한 번씩 만났다며 평소 대상 법관이 비용을 지불하며 후배인 동석자들과 일 차에서 함께 술을 마시는 사이라고 밝혔다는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제가 제보자로부터 받은 제보 내용과 명백히 배치되는 것입니다. 첫째, 제보자는 일 년에 한 번이 아니라 지난 수년간 본인이 직접 이십여 차례 룸살롱 접대를 했다고 말했습니다. 둘째, 대상 법관 지귀연이 비용을 지불한 것이 아니라 제보자가 비용을 지불했다고 말했습니다. 셋째, 일 차에서 식사와 술을 마시는 사이 수준을 넘어 회원제로 운영되는 수백만 원대의 비용이 드는 룸살롱 접대임을 분명히 말했습니다. 제보와 관련된 상세한 사건 일지는 아래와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팔 일, 삼월 칠 일 윤석열 석방 다음 날 새벽 공공 시 오십구 분 카톡으로 제보자와 지귀연을 포함한 삼 인이 함께 있는 사진을 저에게 보내왔습니다. 이 사진은 노종면 의원께서 기 공개했던 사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구 일 십팔 시경 여의도 모 식당에서 저는 제보자와 만났습니다. 제보자와 지귀연이 윤석열 석방한 이유를 이해하지 못하겠다. 지귀연과의 사적 관계를 이야기하며 지귀연과 해당 룸살롱인 그레이스에서 최소 칠 회 갔으며 그 외에도 십여 차례 이상을 현재는 폐업한 다른 룸살롱에 갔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비용은 늘 제보자 본인이 지불했으며 지귀연과 함께 수차례 골프도 쳤음을 저에게 말해왔습니다. 정확한 팩트체크를 위해 현장을 직접 확인하고자 제보자에게 룸살롱 상호와 주소를 요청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 일 제보자로부터 해당 룸살롱 상호명과 주소를 카톡으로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육 일 제보자가 직접 룸살롱을 예약해 주었고 제삼자가 해당 룸살롱 내부 사진을 촬영하게 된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사 일 국회 법사위원회에서 김기표, 김기표 국회의원이 해당 룸살롱 사진을 최초 공개한 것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 일과 구월 십구 일 이 회 참고인 신분으로 공수처 조사를 받았습니다. 이 자리에서 공수처 검사는 대법원의 윤리감찰 결과를 세 차례 요구했으나 대법원이 답변을 주지 않고 있어 수사에 난항을 겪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귀연 관련된 사건의 참고인 조사 등 실질 조사는 본인이 처음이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제 식구 감싸기였습니다. 제보자로부터 직접 들은 진실이 이러함에도 대법원은 진실을 외면하고 사건을 축소 은폐하고 있습니다. 공수처 검사가 제게 분명히 말했듯이 공수처가 세 차례 감찰 결과를 요구했을 때도 대법원은 전혀 협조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와서 공수처 수사 결과 후 철회하겠다는 것은 진상규명의 의지가 없음을 분명히 한 것입니다. 대법원 스스로 자정능력이 없음을 고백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이에 제보자와의 사적 관계의 불편함보다 국민적 관심사인 내란 종식과 민주주의 회복이라는 공익에 충실하고자 오늘 기자회견을 자청했습니다. 제보자로부터 지귀연 룸살롱 의혹의 진실을 제보받은 당사자로서 분명히 요구합니다. 첫째, 룸살롱 의혹의 당사자이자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을 구속 취소한 지귀연은 더 이상 재판관의 자격이 없습니다. 즉시 법복을 벗고 공수처 수사에 성실히 임해야 합니다.
둘째, 지귀연은 국민의 신뢰를 잃었습니다. 대법원의 신뢰 위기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대법원은 즉시 지귀연 판사를 교체하십시오. 셋째, 공수처 수사가 답입니다. 공수처는 신속하고 강력한 수사로 진실을 밝혀주십시오. 이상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